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그동안 하늘을 올려다보면 황사로 희뿌연 세상이었는데요. 다행히 금요일 오전 제주도와 전남 서해안에서 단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오후에는 전라도와 경상도 등 전국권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해당 지역으로 출조 계획하신 분들께서는 우의 준비하시고요. 미끄러짐 사고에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시면 매우 나쁨에서 매우 좋음까지 모두 들어왔습니다. 매우 나쁨과 나쁨 들어온 포인트는 매서운 바람과 높은 파고가 원인이 되겠습니다. 오후에 동해안은 대체로 강풍이 불어 붉은빛이 감돌겠습니다. 그 외 해역도 오전보다 비교적 거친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서해안 가거도는 파고 1m를 넘기고 바람도 초속 10m로 웃돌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출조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오후에 하조도는 물결이 더 높게 일겠고 바람도 초속 13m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런 날은 캐스팅이 힘드니까요. 실내에서 바다낚시 지수 시청하시며 아쉬운 맘 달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 매우 좋음이 많이 들어온 덕에 어느 포인트를 가야 하나 고민하게 되네요. 세 포인트 모두 우럭과의 물때 환상적이고 수온 역시 아주 적절해 우럭의 끊임없는 입질이 기대됩니다. 오후에 거문도에서 높은 물결이 예상됩니다. 1.6m가량 되겠고요. 바람마저 말썽이네요. 초속 11m의 세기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나쁨 들어온 후포 보시면요. 물결 0.6m에 바람 초속 8m로 출조하기 무리 없겠습니다. 대상 어종만 바꿔서 출조 나가보시죠. 오전에 후포에서 낚시하시던 분들은 서둘러 귀가하셔야겠습니다. 오후가 되니 파고가 높게 일겠는데요. 바람도 강하니 무리한 캐스팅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 추자도 보시면 물결 다소 높겠고 강풍까지 불겠습니다. 게다가 서귀포 보통지수 들어왔지만 파고가 1m를 넘기니까요. 안전사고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후에는 용왕님이 화가 나시는지 해황이 잔뜩 거칠어지겠습니다. 제주 연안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오전 중으로 낚시 마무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